헤어밴드 그냥 다 똑같은 고무줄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여름용 시원한 메쉬 제품부터 스타일리시한 여름밴드까지 여러분의 운동 패션을 완성해줄 최고의 제품만 엄선했습니다. 구매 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러닝헤어밴드 고르실 때는 먼저 땀 흡수가 잘 되는 와이드형인지 잔머리 고정용 슬림형인지 보셔야 하고, 여름용 메쉬인지 겨울용 귀덮개형인지 계절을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빨리 마르는 흡습속건 소재인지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타이드코 심플한 러닝 헤어밴드입니다. 6,000원에 3개를 주는 초가성비 세트로 매일 운동하고 빨아쓰기에 부담이 없고 디자인도 심플합니다. 다만 밴드의 짱짱함이 오래가지는 않아서 소모품으로 쓰기 좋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4위는 코지앤칠 기능성 러닝 헤어밴드입니다. 이건 귀까지 덮어주는 디자인이라 겨울철 러닝할 때 귀 시려움을 막아주고 이어폰을 끼고 쓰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다만 두께감이 조금 있어서 여름에 쓰기에는 덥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3위는 아디다스 스포츠 헤어밴드 3종 세트입니다. 이건 아주 얇은 슬림형 제품으로 잔머리 고정용으로 딱 좋고 아디다스 로고가 스포티하며 안쪽에 실리콘 처리가 돼 있어서 잘 안 흘러내립니다. 다만 얇은 만큼 땀 흡수량은 조금 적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2위는 러너스픽 메쉬 러닝 헤어밴드입니다. 구멍이 송송 뚫린 메쉬 소재라 통기성이 아주 뛰어나서 여름철 러닝용으로 최적이고 땀 배출도 빠르며 머리 조임도 적어서 편안합니다. 다만 메쉬 특유의 까슬거림이 조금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대망의 1위는 나이키 드라이핏 와이드 헤어밴드입니다. 수많은 러너들이 사랑하는 국민 헤어밴드입니다. 나이키만의 드라이핏 기술로 땀 흡수와 건조 속도가 압도적이고 디자인도 아주 힙해서 러닝룩 포인트로도 좋으며 내구성까지 완벽한 최고의 헤어밴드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